질의응답이 있겠습니다. 혹시 여기 계신 청중분들께서 질문이 있으시다면 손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1번 후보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복지물품 대여 장소에 부착한 연락망이 손상되거나 학생회의 연락처가 안 좋은 쪽으로 사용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선 현재도 복지제도 관련해서 많은 그런 부착물들이 학교 여러 곳곳에 부착되어 있는데요. 지금도 많이 부착되어 있지만 많이 손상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굳이 이 종이를 손상할 이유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학생의 부원의 연락처가 안 좋은 의도로 사용된다면, 만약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그 방안에 대해서는 새로운 방안을 구상해봐서 오픈 채팅 링크를 걸어가지고 오픈 채팅으로 연락을 한다든지 QR코드를 걸어서 그런 식으로 연락을 한다든지 학생회 부원에 대해서 어떠한 것도 발생하지 않도록 할 것입니다.
추가 질문이 있으시면 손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2번 후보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1, 2, 3학년이 모두 함께 점심시간에 급식실을 이용하면서 급식실 식탁들 사이로 많은 학생들이 지나가게 되는데요. 학년 간의 갈등 문제가 생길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 문제에 대해서는 이제 급식 식탁을 이제 늘리잖아요. 늘리면은 충분히 그 학생들이 지나갈 수 있게 충분한 거리를 만들 생각입니다, 저희는.
그리고 또한 저희는 학년별로 따로따로 들어가게 안내할 예정이기 때문에 학년별 갈등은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예상합니다.
저는 기호 1번님께 먼저 질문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졸업 여행에 있어서 3개월 전에 버스를 예약하면 되기 때문에 현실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예약 말고도 3학년의 학령부 교무실과 협의가 되어서 정말 현실 가능성이 있는 공약인지 궁금합니다.
아직 3학년 학년 부장 선생님과는 협의가 되지 않았고 교장 선생님과는 협의가 되었습니다. 교장 선생님과 협의가 되었고 졸업여행도 현실 가능한 공약으로 보아서 3학년 학년 부장 선생님과 협의도 어렵지 않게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기호 2번님께 질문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 학생들이 급식실 개선에 대해서 질문한 부분이 불이익보다 이익이 크다고 말씀을 해주셨고 다양한 답변을 해주셨는데요. 학생들이 이해하기에는 답변이 조금 부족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어떤 점이 문제이고 이를 급식실 개선을 통해서 어떤 점이 개선될 수 있는지 조금 더 자세하고 학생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생각한 급식실 그 입구와 출구 위치를 바꿨을 때 생기는 불이익으로는 원래 지금 입구가 원래 그러니까 입구로 사용되기 위해 만들어진 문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고 지금 현재 출구는 출구로 사용되는 거기 때문에 비교적 입구보다 좁게 되는데, 그러면은 이게 그 학생들 사이에 줄 서고 그러면서 끼거나 줄에 혼란이 생기고 그런 거를 불이익이라 생각했는데, 하지만 그 문제 하나만 안고 가면은 학생들이 보다 더 빠르게 급식을 먹을 수 있고 그리고 줄 서는데도 훨씬 더 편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기호 1번님께서 베스트 급식이 이어지지 않는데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기호 1번님이 당선이 되신다면 급식실과 충분한 소통을 통해 다시 이뤄낼 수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베스트 급식이 이어지지 않은 데에는 말씀하신 것처럼 급식실과의 소통 부족 등 다양한 이유가 있었던 게 맞습니다. 그중 한 가지 이유는 학생회가 베스트 급식을 운영한다는 이유로 학생들이 급식에 대한 불만을 학생회에 전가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학생들의 급식 관련 불만을 모두 안고 해결해 가실 건지 혹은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궁금합니다.
우선 베스트 급식 제도를 다시 부활시키면서 급식을 운영하는 데에선 학생회가 하지 않고 급식실 운영에다가 이런 학생들의 불만을 조금이나마 해소시키기 위해서 베스트 급식 제도를 시행시키는 것이라고 한 번 더 이런 목적을 다시 말해 드릴 거고요. 이런 식으로 저희는 수요 조사를 할 때도 1번, 2번, 3번 이런 식으로 학생들이 원하는 그런 급식을 선택하는 것을 하고, 급식에 대해서 다른 의견은 저희가 아닌 급식실을 통해서 전달하는 것으로 하여 학생회에서 많은 급식에 대한 많은 부담을 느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기호 2번님께서 축제와 체육대회는 원래 일정에 있지만 기호 2번만의 재미있는 요소를 첨가하셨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일전에 언급하신 체육대회의 재미있는 요소 외에 축제의 재미있는 요소에는 무엇이 있는지 들어보고 싶습니다.
현재 축제에는 찬조 공연이라는 다른 학교 학생들이 와서 공연을 해주는 그런 행사가 한 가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학생들이 반 단합을 할 수 있도록 부스 운영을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사회자를 학생회가 아닌 학생 모두를 대상으로 한 오디션을 통하여 학생들이 행사에 더욱더 참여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질문 있으신가요? 질문하시고 싶으신 분?
추가 질문 있으시면 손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번 후보한테 질문이 있는데요. 급식실 줄을 쓸 때 2층으로 줄을 쓴다고 말씀하셨는데 2층으로 줄을 쓰나 1층으로 줄을 쓰나 현재 학생들의 충돌이 계속 지속되는 거라면 2층으로 줄을 서는 걸로 바꿨을 때 1층 학생들이 2층으로 올라가서 줄을 서는 그런 불편함을 감수할 만큼 어떤 이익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우선 저희가 2층으로 줄을 서게 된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현재 입구랑 출구의 위치를 바꿈으로써 줄을 서게 된 위치가 바뀌고 그러면은 바뀔 입구의 위치가 현재 출구가 되는데 그 출구에서 줄을 서려면은 일단 줄을 서려면은 여러 비나 눈이 올 때 학생들이 안 맞을 수 있고 줄을 설 때 딱 일정하고 이렇게 질서 있게 쓸 수 있는 공간이어야 되는데 거기가 이제 그 현재 출구부터 그 2층 강당으로 올라가는 계단까지의 길이라고 저희가 판단을 했고 그리고 그거를 줄을 바꾸고서 이제 급식실 식탁을 더 설치하면은 3학년 아니구나 1학년 3학년과 2학년의 급식 시간을 맞춤으로써 여러 행사를 진행하는데도 훨씬 더 편할 수 있어서 정말 여러 이점이 많으므로 그렇게 판단했습니다.
다른 질문 있으신 분 있으신가요?
더 추가 질문 없으면 청중 질의응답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호 1번님께서 보조배터리 대여제를 활성화하기 위해 연락망을 부착한다고 하셨는데 현재 운영 중인 보조배터리 대여제가 활성화되지 못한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나온 복지부 차장으로서 활성화시킬 수 없었던 한계가 무엇이었기에 학생회장으로서 활성화시키겠다고 다짐하셨는지 들어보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연락망을 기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학생들이 보조 배터리 대여자가 있는지 인지하지 못한 경우에서 활성화가 되지 못한 부분이라 생각하고, 또한 보조 배터리 대여제를 올해 처음 시행하면서 보조 배터리를 대여 후 충전을 하는 문제나 이런 문제에서 많은 문제가 발생하여 보조 배터리 복지 제도를 좀 더 활성화시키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제가 하지만 라온복지부 차장이었음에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활성화시키지 못한 이유는 아무래도 제가 부장이 아닌 차장이었고, 이런 부분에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말을 해보았지만 아무래도 처음 시행되는 문제이기도 하고 학생회의실 안에서 해결할 수 있는 해결 방안이 별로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학생회장이 된다면 조금 더 보조 배터리를 하루에 10개씩만 빌리고 10개씩은 전날에 미리 충전해 놓고 이런 식으로 조금 더 효율적인 방법을 통해서 복지제도를 활성화시킬 것입니다.
제가 너무 질문 많이 하는 것 같은데 각 후보님들께 두 가지씩만 질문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호 1번님께서 이제 방송부와 학생회를 합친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학생회 맥시멈 임원이 30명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 AI 융합부랑 생활자치부 두 부서만 부장, 차장만 학생회에 속하고 다른 인원은 별도 기구로 운영을 하고 그 내부에 있는 인원이 30명이 딱 맞는데 소통아래부나 라온복지부처럼 인력 부족을 겪고 있는 부서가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방송부를 끼게 되면은 인력을 더 줄이거나 부서를 통폐합해야 할 텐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네, 방송부도 지금 AI나 생활자치부처럼 방송부의 대표로 한 2명 정도만 학생회에서 활동하는 것이고요. 지금 학생회에 있는 부서 중에서 예를 들어 진로진학부나 그렇게 많은 활동을 주도로 하지 않는 분은 폐설하고선 새로운 방송부를 드리고 그리고 인력이 부족한 다른 소통부나 복지부에 추가를 함으로써 조금 더 효율적이게 학생회를 운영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학생회 예산을 사용하지 않고 학생회가 추진하는 공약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학생회 예산 확충을 요구할 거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렇다면 학생회 예산은 어떤 공약이나 어떤 활동에 사용하실 건지 궁금합니다.
저희는 현재 복지 제도를 활성화시키는 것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16대 학생회장단으로 활동하면서 학생들이 겪을 불편함에 대해서 더 많은 복지 제도를 활성화시킬 것인데요. 예를 들어 보자면 추운 겨울에는 담요 대여 제도라든지 그런 식으로 교복 판매 같은 것들을 늘리는 복지 제도 같은 거를 활성화시키는 데 있어서 그런 예산을 사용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기호 2번 분께서 예산 관련 질문에 답장을 해주실 때 학사모과 학사모 대여 그리고 축제는 학생의 예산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학교로부터 지원을 받겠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학교로부터 지원을 받는 거에 대해서 약속을 받으셨고 실행까지 약속을 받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이 발표회가 있기 전까지 모든 선생님들께, 담당 부서의 선생님들께 허락을 받았고 모두 이행 가능함을 약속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상대측인 기호 1번이 졸업여행 등 조금 더 메리트 있는 공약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에 불구하고 기호 2번을 뽑아야 하는 장점이나 이유에 무엇이 있는지 들어보고 싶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크게 메리트 있는 공약들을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이전에 있었던 평범한 생활로 돌아가기 위한 학생회를 만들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코로나로 인해 잃었던 찬조 공연, 그리고 학생들의 참여 공연, 그리고 그것들을 직관하는 것들, 그런 부분들에 집중하였고 그것이 조금 더 학생들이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였기 때문에 그렇게 큰 메리트 있는 공약들이 아닌 학생들의 생활에 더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청중 질의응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발언이 있겠습니다. 이 최종 발언은 각 후보당 2분씩 총 4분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1번, 기호 1번의 최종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번 토론에서 보신 만큼 실현 가능하고 그 누구에게나 학교 생활을 하면서 느꼈을 불편함에 해결하는 데 초점을 둔 몸과 마음이 편안한 학교 생활을 슬로건으로 둔 기호 1번입니다. 졸업여행을 통해 그동안 즐기지 못한 친구들과의 재미를 느끼고 생활복으로 편안하고 쾌적한 학교 생활, 그리고 베스트 급식 제도로 즐거운 입, 학생들의 참여 증진 등 학생들을 위한 학교를 만들어 나갈 것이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저희 기호 1번에게 소중한 한 표를 던져주신다면 저희가 내세운 공약은 물론 앞으로 생길 여러 불편한 문제 또한 해결해 나갈 것이며 그 누구보다 열정적이고 잘해낼 자신이 있습니다. 열정과 철저함과 또 이에 대한 실행력으로 즐거운 학교 생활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1번을 지지해 주시는 그리고 곧 저희를 지지해 주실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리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어서 기호 2번 최종 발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오늘 토론회를 통하여 여러분들이 궁금하셨던 부분들, 그리고 저희가 생각하지 못했던 여러 부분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의견들을 바탕으로 저희들의 공약을 다듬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희는 사전에 선생님들과 협의를 통하여 거의 모든 공약들을 약속받은 만큼 여러분에게 확실한 믿음과 실행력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학생들이 만족할 수 있는 학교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또 노력하겠습니다. 저희에게 소중한 한 표 한 표를 던져주시는 분들에게 정말 감사함을 표하고 오늘 토론회에 참여해주신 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기호 2번의 토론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를 끝으로 이제 오늘 토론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에 계신 청중분들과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천안오성고등학교 재학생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오늘 토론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